내 드레스 어떻게 하면 좋아? 안녕? 나는 패티라고 해. 여기서 왜 울고 있어? 그게 내 드레스가 없어졌어.
드레스? 다른 드레스 입으면 안 돼?
안 돼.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뮤지컬을 해야 하는데 그러면 그 드레스가 필요하단 말이야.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이라면 혹시 꼬마캐리?
응, 내가 꼬마 캐리야.
와와와, 나 사진 찍어줘.
포비! 지금 드레스가 없어졌다잖아. 울잖아.
아, 미안. 우리가 드레스 찾는 거 도와줄게.
정말 고마워. 분명히 드레스를 여기다 두고 놀았는데 누가 가져간 것 같아. 어쩌지? 드레스를 정말 여기에 둔 거야? 음. 빨리 가자구. 여왕님이 기다리실 거야. 저, 저기 죄송한데요. 혹시 여기 있던 드레스 못 보셨어요? 드, 드레스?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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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레, 드레스라. 아까 그거 아니야? 저, 조용히 해! 뭐, 뭐, 못 봤어! 우린 절대 몰라! 못 봤다고! 그 핑크 드레스. 맞아! 그 핑크 드레스! 야, 야, 야! 우린 간다! 난 모르는 일이라고! 저기요! 저기요!
아무래도 좀 수상한데 따라가 보자.
아무도 못 봤겠지? 들어가자.
그래.
여왕님! 여왕님! 왜 이제 오는 거야? 어때? 나 잘 어울려? 글쎄요, 드레스가 좀 커 보이는데요. 뭐라고라고라? 아이고, 여왕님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샤론 공주보다 더 아름다우세요. 호호호호. 그걸 이제 알았니? 이 드레스를 입고 파티에 나가면 내가 최고 아름다울 거라고. 여기 성이 있어.
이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어, 어, 어.
저기 봐! 꼬마 캐리의 드레스 같은데?
어, 맞아! 저 드레스 내 거야. 저 아줌마 어울리지도 않는 걸 입고 있네.
페, petty.
왜, 왜 그러는데?
아줌마?
이 여왕님 보고 아줌마? 어울리지 않는다고? 여봐라, 당장 잡아와라! 여기 들어가 있어. 감옥이야. 가, 들어가. 어디 보자. 거기 너 이름이 뭐야? 꼬마 캐리요. 지금 네가 신고 있는 그 신발도 마음에 드는구나. 당장 벗어라. 그럼 전 신발이 없잖아요. 어허, 무엄하다.
꼬마 캐리야, 일단 줘. 안 주면 패티처럼 감옥에 가둘 것 같아.
여기요. 어디 한번 신어볼까? 어이구, 좀 크구나. 그래도 어때? 너보다 내가 더 잘 어울리지 않느냐? 자, 자, 잘 어울리세요. 아, 여왕님, 여왕님, 그 샤론 공주님은 어떻게 할까요? 샤론 공주는 계속 감옥에 가둬놔. 오랜만에 예쁜 드레스를 입었으니 아름다운 피부를 위해 잠깐 쉬어야겠다. 음, 꼭대기로 올라가자. 따라와. 에에에에에.
아무도 없네. 꼬마캐리, 패티한테 가보자. 저, 어, 문이 열려있네?
오, 아무래도 여왕이 기분 좋아서 까먹고 문을 안 잠궜나 봐요.
어, 그러네요.
패티, 괜찮아? 어, 그런데 여기서 공주님을 만났어. 샤론 공주님. 반가워요. 공주님은 왜 감옥에 갇혀있나요? 저 여왕이 드레스를 훔쳐가서 가지러 왔다가 그만 갇혔어요. 아까 그 핑크 드레스도 꼬마캐리 거죠? 네, 저 드레스 제 거예요. 내일이면 뮤지컬을 해야 하는데 여왕님이 드레스를 가져가 버려서. 저 여왕은 절대 주지 않을 거예요. 여왕이 참 나쁘네요. 공주님 드레스도 찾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키가 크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고마워요, 꼬마캐리.
꼬마캐리, 여왕이 자고 있는 것 같아. 빨리 가지고 도망가자.
꼭대기요. 알았어.
어, 졸려.
내가 키가 크니까 내가 해볼게. 어, 들키면 어떡하지? 조심. 어, 찾았다. 어, 내 거잖아. 이건 샤론 공주님 드레스 같은데 이것도 가지고 가야겠다. 야.
좋아, 여왕님이 일어나면 안 되니까 빨리 가자.
와! 누가 내 잠을 깨우는 거야? 어쩌면 좋아. 어떻게 도망가. 거기 너 내 드레스 내놔, 내 거야. 여왕님, 이 드레스는 제 거라고요. 내놔. 여왕님에게 어울리지 않아요. 뭐라고? 날 화나게 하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내놔, 내 드레스! 내 드레스! 이건 제 거예요. 꼭 가져가야 한다고요. 아이, 내놓으세요. 안 돼, 내 거야, 내 거라고. 제 거예요. 야! 어? 찢어졌네? 하! 내게 안 될 거라면 차라리 찢어지는 게 낫지. 내 드레스, 아, 내 드레스. 꼬마캐리 괜찮아? 잘 됐다. 하! 그리고 샤론 공주, 너는 왜 탈출한 거야? 이리 와.
어, 어떻게 하지?
그래, 울고 있을 수만은 없지. 여왕님은 비켜요. 다들 날 잡아요. 도망가요.
도망가다니! 거기 서라! 거기서! 아, 아, 도망가자! 아, 아, 빨리! 더 빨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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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쫓아가겠네. 다음에 보기만 해봐. 가만 안 둬! 여왕님 가요, 가요! 아, 아, 정말 힘들다.
고마워, 꼬마캐리. 네 덕분에 살았어.
고마워요. 아니에요. 모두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그런데 내 드레스 어떻게 하면 좋지? 내일이 뮤지컬인데 어쩔 수 없지 뭐. 하, musical 하는 날이네. 드레스 없이 어떻게 뮤지컬을 하지? 어? 여기 웬 선물 상자가. 열어볼까? 어? 내 드레스잖아! 샤론 공주님 편지도 있네. 꼬마캐리, 드레스가 망가져도 저를 도와줘서 고마워요. 캐리의 드레스는 제가 열심히 다시 만들었답니다. 그리고 예쁜 머리띠와 양말도 함께 선물로 드려요. 예쁘게 입고 멋진 춤 부탁할게요. 고맙습니다, 샤론 공주님. 반가워요, 친구들. 그렇게 꼬마 캐리는 뮤지컬을 잘 할 수 있었답니다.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